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오늘은 기상특보가 전국적으로 내려 계획했던 곳을 포기하고 집에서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있는 삼악산 등선폭포로 변경했습니다. 등선폭포 입구에 도착했는데 다행히 비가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주차 요금은 2,000원이지만 오늘은 무료라고 합니다. 대중교통으로 오시려면 강촌역에서 버스를 타시고 등선폭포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폭우 기상특보가 내려서 그런지 입구 상점들은 전부 문을 닫았고 등산하는 분도 없군요. 저 역시 안전을 위하여 삼악산 정상을 등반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중간에 있는 등선폭포와 옥녀담까지 갔다 올 예정입니다. 계곡을 보니 어젯밤과 오전까지 폭우가 내려서 물줄기가 세차게 흐릅니다. 이곳은 금강굴 절벽이 양쪽으로 있어 이국적인 느낌이 납니다. 특히 오늘은 수량이 풍부해서 더욱더 멋지군요. 역시 폭포와 계곡은 폭우가 온 다음에 와야 제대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옥녀담 코스까지는 거리도 짧고 주차장과 가까워서 안전하니 한번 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비 내리는 날 욕심을 내서 삼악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것은 안전을 위하여 비추천합니다.
힘찬 계곡과 절벽을 보다 보니 벌써 오늘 목표인 옥녀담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안 좋은 날 무리할 필요가 없어 이곳에서 하산합니다. 내려오면서 보는 폭포와 계곡은 올라갈 때와 또 다른 멋이 있습니다. 매표소 근처에 고양이가 몇 마리 살고 있는데 삿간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는 모습이 귀엽네요. 주차장까지 내려왔으니 거리는 짧았지만 힘차고 멋진 등선폭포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 내리는 날 즐겁게 걸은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